한 남자가 식당에서 식사를 마친 후 결제를 하려 합니다. I'm really 남자의 말을 들은 점원은 갑자기 어디론가 가버리는데, 다시 돌아온 그녀의 손에는 지갑이 들려 있습니다. Are you sure? Yeah, I'm sure. What was your name? Uh, I a you. I just want to say the service here has been some of the best service ever. Uh, thank you very much. What? <laughs> 그녀의 행동에 감동한 남자는 여자에 하루 일당을 물어봅니다. How much do you earn a day here? Dirty until 40,000 in one day. 하루 일당에 절반을 처음 보는 사람에게 선뜻 내어준 것이었죠. 남자는 사실을 말합니다. The, the truth is I don't actually need your help. I actually have m y wallet on me. I actually have 3 million for a tip. 남자가 건넨 돈을 보고 깜짝 놀란 점원은 감동에 벅차 눈물을 흘립니다. This is real. 남자는 그녀가 자신이 식당에 들어올 때부터 가장 밝은 미소를 보여주었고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열정을 가지며 일하는 모습이 너무 좋았다고 말했죠. This is much. Much. 남자는 울고 있는 점원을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감사합니다. 며칠 후 그는 그녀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는 수백만의 사람들이 그녀의 영상을 봤으며 그녀의 밝은 모습에 사랑에 빠졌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녀를 위한 또 다른 선물을 건넵니다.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건네받은 그녀는 이내 선물을 보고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믿겨지지 않는 현실에 그녀는 결국 참았던 눈물을 흘립니다. 남자는 눈물을 흘리는 그녀를 다시 한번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그후 그녀는 영상을 보내왔는데 모금액 덕분에 자신의 가족이 함께 지낼 보금자리를 얻게 되었다는 감사를 전하는 영상이었죠. 곤란에 처한 사람에게 자신의 하루 일당 절반을 선뜻 내어준 그녀의 따뜻한 마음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